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빠르게 이제 지나가고 있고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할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한 해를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음, 지금 영상 지나가는 것처럼 매일 아침 일곱 시 여러분들을 어, 만나려고 이오는 어, 언제나 이렇게 아, 이런 콘텐츠 어떨까? 이런 콘텐츠 어떨까? 가벼운 생각들을 출발을 해서 영상을 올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친구들이 달아주는 댓글들을 읽을 때마다 아, 이 이야기를 이렇게도 받아들이는구나 라는 것들을 읽어내가면서 되게 즐겁게 이오도 어, 유튜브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올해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나라고 이렇게 보니까 가장 많았던 것이 정원 현장 속에서 전문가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정원 그 과정 속에서 어, 그들의 숨어있는 솜씨들, 그리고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또 그런 정원을 어떤 단계로 차근차근히 만들어 나가는지에 대한 현장에 아주 살아있는 이야기들을 되도록이면 가감없이 우리 친구들이랑 나누기 위해서 많은 정보도 올리지 않았나 싶고요. 어떨 때 친구들이 가끔 이제 어디 가면 만날 때마다 이런 얘기예요. 이오가 그 얘기해서 내가 그거 적용해봤었었지요 라고 할 때마다 어떨 때는 가슴이 쿵 내려앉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거 진짜 잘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도 어, 했던 기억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많이 했던 것이 정원 디자인하는 과정도, 어, 친구들이 많이 그 기다렸던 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디자인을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고 또 어떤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면 좋았는지에 대한 것들도 이야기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정원을 만들 때에 아, 어떻게 계획을 해야겠다라는 것들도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좀 더 집중해서 내년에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도 잠시 하기는 했었습니다. 어쨌든 큰 틀에서는 정원을 만드는 것, 그 다음에 디자인하는 것, 뭐 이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어, 장미 이야기들도 워낙 요즘 장미에 대한 이슈가 크다 보니까 장미의 이야기들도 조금씩은 하기는 했지만 좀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해보고 싶었던 거는 사실은 장미를 연출을 할 때 어떠한 방법들로 장미 연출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었는데 늘 일상 속에서 현장 가랴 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못했던 것도 지금에 지나서 보니까 좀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올해 많이 했, 어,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제주도로 갔던 정원, 어, 여행 캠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오가 되게 실험적으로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해봤던 것 같았었어요. 그래서 어, 함께했던 친구들도 너무 행복했었고, 저도 그리고 함께했던 우리, 어, 썬정원사랑 하이디도 모두 다 행복해했던, 아, 정원을 통해서 이렇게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가늠해 보면서 이오는 많은 실험적인 것들을, 어, 애정을 쏟아가면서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밑거름이 되어져서 이십삼 년도에도 어떤 형태로든지 모르겠지만, 어, 좀 더 변화되어져 있고 성숙해 되어져 있는 그런 여행으로 이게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올해 그러면서 많이 또 얘기했던 것이 아마도, 어, 친환경 정원, 정원 행동 뭐 이런 이야기를 내보면서, 어, 정원을 우리가 지배하는 게 아니라, 아, 인간이 많이 개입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원을 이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미생물들을 어떻게 돌보아야 할지, 어떤 관점과 어떤 위치에서 정원을 바라봐줘야 할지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했던 기억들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어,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쭉 화면 넘어가시는 거 보면서 아, 정말 이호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네 라는 거 생각하실 텐데, 오늘은 과감하게 여러분들 댓글을 한번 많이 좀 써보세요. 그동안 댓글 안 썼던 친구들도 댓글에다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아, 이거 참 좋았었어요, 아, 이런 거 좀 아쉬웠네요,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호에게 뭐 힘되어 줄 수 있는 그런 뭐 댓글들도, 아니면 또 어, 이런 부분은 꼬집어서 야, 이건 좀 이랬어 뭐 이런 것들도 과감 없이 올려주시면 정원 친구들의 이야기를 제가 잘 귀담아 들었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또한, 어, 컨텐츠를 만들 때 더, 어, 다양한 컨텐츠, 조금 실험적인 컨텐츠들을 만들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정원 친구라고 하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의, 어, 친구에 대한 문화를 이곳에 녹이고 싶었고요. 정원에서 만나면 우리 모두 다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던, 어, 일 년 동안의 정원친구 이호의 유튜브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이 있어서 충분히 행복했고요. 즐겁고 좋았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새해에도, 어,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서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연말 보내세요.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